날 마치 한동훈 대표가 김문수 대표까지 끌어내면서 뭐 당내 연대를 모색한다라는 것까지 확대 해석을 하는 거예요.
음. 네. 네, 네. 그 자리에 계셨다 그랬죠.
그럼요.
예.
그러니까 그 자리는 김문수 후보는 자주 나오는 자리고 한동훈 대표도 한 번 정도 나왔던 자리고 그날 저녁에 초대가 돼서 온 거예요.
음.
그러니까 서로 간에 송년회 덕담하는 자리에서 그 정도 이야기를 하는 수준이었는데 그걸 마치 언론에서 크게 다루어서 음.
음.
마치 이제 또 그 한동훈 대표가 정체성의 혼란을 겪는 게 아니냐 뭐 이런 식 비판까지 나왔잖아요. 저는 그건 지나친 확대 해석이라는 말씀을 분명히 드렸고 이번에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음. 이번에도 확대 해석입니까?
예, 그러니까 필보에 대해서 저도 당연히 우리 당에 그 소속된 사람으로서 당대표가 이십사 시간 이게 정말 아무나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음, 음. 네. 네.
그 필보를 무사히 끝내서 기록을 세웠다고 노력, 노고를 진짜 겪었다는 점에 대해서 그 정도 치하하는 게 확대 해석할 이유는 없잖아요. 근데 이걸 가지고 이제 단계를 놔두고 서로 이게 충돌하고 있는데 한쪽이 지금 고개 숙인 게 아니냐라고 해석하는 건 저는 제가 볼 때 장동혁 대표 쪽에서 지나치게 확대 해석을 한 거라고 보고 저 개인적으로는 이 단계 싸움에 대해서 왜 사람들이 관심을 갖냐면 한쪽이 쓰러져야만 <clears throat> 끝나는 게임처럼 돼 있잖아요.
음. 음. 네.
강대강이 부딪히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도 당 소속으로서 이게 마주보고 달리는 기관차처럼 이게 충돌하면 누구에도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기관차 둘이 마주보고 달리면서 충돌하기 전에 어떻게든 정치적인 해법을 찾는 게 중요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음, 음. 그 얘기 계속 하셨잖아요.
예, 근데 그 해법을 제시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인 것도 맞아요.
손잡아야 된다. 음.
그런데 저는 그런 맥락에서 강대강이 충돌하면서 당이 크게 힘들어지기 전에 두 당사자 중에 그래도 한동훈 대표가 먼저 필보건도 있었고 하니 확대 해석은 아니더라도 수고하셨습니다라고 좀 덕담 나누는 게 무슨 큰 죄입니까?
음, 음.
저는 이 정도까지는 한동훈 대표가 손을 내밀 수 있다고 봅니다.
음. 그러니까 살려주세요는 아니고 그냥, 어, 이번 일을 계기로 해서 조금 더 화해, 그러니까 한 발짝 더 다가가는 정도로 봐달라?
아, 전혀 아니죠. 예, 예. 그래. 강대강이 부딪히는 마주보고 달리는 기관차가 누구에게 도움이 되겠느냐. 그러면 어찌든 정치적 해법을 찾아보자.
아.
저는 그런 모색의 하나로서 저는 덕담 정도 수준으로 한
예. 정도로 이해해달라. 음.